바나나를 얇게 썰어서 말리는데 기간은 어느 정도 말려야 되며 또 말린 땐 어디에다 말려야 되는지요? 예를 들면 그늘진 곳, 아니면 냉장고, 어디에다 말려야 돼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술안주, 샐러드용으로 쓰는 만능 천연식 말린 과일에 튀김옷을 살짝 입혀 가볍게 튀기거나 오븐에 구워내면 누구나 좋아하는 바삭한 과일 스낵이 된다. 그 밖에 꼬들꼬들하게 잘 말린 천연 과일을 한입 크기로 자른 뒤 샐러드 야채와 함께 살짝 버무려 놓으면 이색 샐러드로도 손색없다. 말린 과일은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비닐봉지나 밀폐용기에 넣어 보관한다. 말리기 전 레몬즙에 잠깐 퐁당 햇볕에 과일을 말리면 색이 변하므로 과일을 얇게 잘라 건조대에 올리기 전에 파인애플 또는 레몬즙에 담가 말린다. 집에서 쉽게 하는 갈무리 껍질이 단단한 과일은 농약 성분을 깨끗이 씻어낸 뒤 껍질째 말려도 좋다. 사과나 오렌지는 껍질을 벗겨 과육만 말려도 오케이. 바나나 껍질을 벗기고 0.5cm 두께로 자른 뒤 레몬즙에 담그거나 흑설탕을 뿌려 반나절 이상 말린다. 체리 꼭지를 따고 반으로 잘라 씨를 빼고 건조대에 속 과육이 위로 오고 껍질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놓는다. 짙은 갈색이 될 때까지 말린다. 복숭아 껍질을 벗기고 반 갈라 씨를 없앤 뒤 0.5cm 두께로 잘라 갈색빛이 돌 때까지 말린다. 반나절 정도면 된다. 파인애플 껍질을 벗기고 가운데 신 부분을 제거한 다음 0.5cm 두께로 잘라 하루 정도 말린다. 재료 사과, 오렌지 1개씩, 레몬 2개, 꿀 3큰술, 설탕 2분의 1컵 1, 과일 얇게 자르기. 레몬과 오렌지는 껍질째 깨끗이 씻어 둥글고 얇게 썰어놓는다. 사과는 껍질째 깨끗이 씻어 둥글고 얇게 썬 다음 둥근 모양틀로 가운데 부분을 떠낸다. 이 손질에서 채반에 올리기 준비한 사과는 설탕물에 담갔다 건져 물기를 뺀다. 넌 채반 위에 사과와 레몬, 오렌지를 펼쳐 담는다. 3꿀 발라 그늘에서 말리기. 펼쳐 담은 사과와 레몬, 오렌지 위에 꿀을 살짝 바른 다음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말린다. 사설탕을 뿌려 바삭하게 말리기. 과일이 약간씩 마르기 시작하면 설탕을 뿌린 다음 바람이 통하는 곳에 두어 좀 더 바삭하게 말린다. 0.5cm 두께로 자른 뒤 하루 정도 말린다. 웰빙 조리법으로 말리기가 뜨면서 웰빙 간식이라는 타이틀을 건 과일 건조 스낵이 인기를 끌고 있다.
진정한 웰빙을 원하는 주부라면 우리 가족 입으로 들어가는 천연 스낵, 내 손으로 만들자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